네, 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유경열입니다. 음, 에스엠 임프레이션 그 엘피지 차량을 예, 이천구 년 구월 달에 등록한 차량을 예, 다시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어, 이 차량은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단 이 차량은 그 최근에 그 전 차주님께서 그 오래 타시려고 엔진오일, 미션오일, 뭐 이제 각종 소모품들을 이렇게 싹 교환하시고 어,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아주 상태가 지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 하체도 아주 깨끗하고 누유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임프레이션은 한때 그 정말 삼성 자동차 중에서 그 대표적인 차일 정도로 인기도 많고 어, 멋있는 차 중에 그 한 종류였는데, 이 다음 모델부터는 뭐 정말 좀 인기가 정말 없었죠. 근데 이 차량은 정말 어, 멋있기도 하고 정말 예쁘기도 하고 음, 인기가 정말 많은 차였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직 주행거리도 얼마 되지 않아서 그 아직도 쌩쌩하고 그 외모, 뭐 외관 디자인도 아주 예쁘고 멋있는 차량입니다. 그 언제든지 오셔서 예, 시운행이나 하체 리프트에 올려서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뭐 궁금하신 점이나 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자나 뭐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해 예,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량 상태를 한번 싹 한번 둘러볼까요? 네. 지금 현재 십만 칠천이백칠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예, 정말 조금 탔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내비, 내비, 뭐 후방 카메라 여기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제로 이게 어, 원키가 또 있습니다. 근데 사제로 이렇게 스마트 키가 되어 있고요. 어, 버튼 시동으로 또 이렇게 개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 예, 그리고 어, 저기, 어, 씨디, 예, 그리고 여기 아이폰을 이렇게 낄 수, 이 전 차주분이 아이폰을 쓰셨나봐요. 그래서 아이폰 요게 있어요. 예, 전, 예. 그리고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는 대체적으로 정말 깨끗합니다. 여기 armrest 옆에 사이드 여기도 보통 다 헤어지는데 여기도 깨끗합니다. 지금 깨끗한 상태이고, 그리고 블랙박스 두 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번 외관 상태도 보여드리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차량은 어, 주행거리가 짧아 가지고 아직도 예, 지금 탱글탱글하죠. 예, 탱글탱글하고요. 어, 주행거리가 짧아 가지고 엔진도 그렇고 어, 미션도 그렇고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 어, 전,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이 정말 예뻐요. 정말 멋있고, 예전에도 제 주위에도 지금도 임프레션을 타시는 분이 몇 분 계세요. 예, 차는 정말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다, 이 에스엠 세븐 뉴아트도 있죠. 어떻게 보면 이 차하고 거의 흡사한, 외모도 흡사하고 비슷하고, 어, 그런데, 예, 그 에스엠 세븐 중에서도 뉴아트도 정말 예쁜 차량이고, 예, 그때 나온, 그때 당시 나온 차, 차량들이 정말 예뻐요. 다. 예, 예쁘게 생겼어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다 여기 상태를 외관을 한번 싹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주 하얀색이라 정말 예쁘, 예쁘게 보이죠? 예, 그리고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지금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타셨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예, 되어 보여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정말 더 한참 더 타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외관 상태는 뭐 문콕도 없습니다. 문콕도 없고, 지금 보시면 지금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예, 정말 좋고요. 그리고 어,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트레드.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 예, 정말 깨끗하죠. 뒤에도 보시면 정말 깨끗하고, 어, 자, 이쪽도 보시면 문콕이 없습니다. 문콕 없고요. 예, 이쪽도 휠 상태, 휠 스크래치 조금 보입니다. 예, 휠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요. 예, 그리고 썬팅이 돼 있어서 정말 깨끗하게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아주 예, 스크래치 조금 보입니다. 예, 타이어 트레드 아직 좋고요. 예, 앞에도 썬팅이 돼 있어서 정말 그 깔끔하게 보입니다. 예, 그리고 그 실내 상태를 보시면, 예, 이 정도, 이 정도 깨끗하게, 예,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엘피지라 이거는 뭐 엘피지라 뭐 부담 없이 타셔도 되는 차량이니까요. 예. 음, 소모품만 잘 갈고 타시면 아무 문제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접이식, 접이식이랑 다 있고요. 엘피지. 예, 그리고 자, 실내 상태 이 정도로, 예, 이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예. 자, 상태는 정말 좋으니까요. 뭐 언제든지 전화나, 예, 문자 주시면 뭐 친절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그 구독을, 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어, 차량을 제가 업로드를 할 때마다 차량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편리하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 구독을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